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이번 주 일요일 UFC 라이트급 랭킹 1위 아르만 사루키안과 UFC 라이트급 랭킹 6위 댄 후커가 싸웁니다. UFC 메인 카드는 새벽 3시 시작, 사루키안 대 후커는 4시 30분에서 5시쯤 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 경기 결과를 두고 선수들의 메시지와 예측을 모아 정리했습니다. 먼저 아르만 사루키안이 왜 댄 후커와의 경기를 선택했는지는 본인이 여러 인터뷰에서 직접 밝힌 내용으로 정리됩니다. 아르만 사루키안이 원하는 상대들은 이미 여러 인터뷰에서 명확히 밝혀졌습니다. 상위 랭커들과의 경기를 우선 목표로 삼았고 실제로 이들을 향해 수차례 도전 의사를 드러냈습니다. 여기에 아시다시피 이슬람 마카체프와 일리아 토프리아 역시 공개적으로 call-out하며 누구든 상위권이라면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포부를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부상과 스케줄, 기존 계약, 체급 차이 등 여러 현실적인 이유로 이 모든 매치업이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퍼를 즉시 받아들인 유일한 파이터가 바로 댄 후커였고, 사루키안은 가능한 가장 빠른 경기이자 이름값 있는 상대로 의미가 있다고 직접 설명했습니다. 결국 상위권 매치가 모두 막힌 상황에서 후커와의 대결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네요. 탭폴로지 커뮤니티 픽입니다. 아르만 사루키안 대 댄 후커 경기의 탭폴로지 커뮤니티 예측 1292표를 확인하면 결과가 한쪽으로 크게 쏠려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커의 승리를 예상한 비율은 13%로 매우 낮으며 주로 KO나 TKO에 집중된 형태를 보입니다. 반면 사루키안은 87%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고 KO와 submission 그리고 판정까지 전 영역에서 고르게 높은 선택을 얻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팬들은 최근 경기력과 레슬링 기반의 우위를 이유로 사루키안의 승리를 강하게 예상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배당 흐름을 보면 오픈라인은 사루키안은 마이너스 310, 후커는 플러스 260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베팅이 집중되면서 사루키안은 마이너스 600에서 마이너스 500 범위까지 더 내려갔고 이는 추가 하락률 11.4%로 시장의 신뢰가 더 강해졌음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후커는 플러스 360에서 플러스 400으로 올라가 언더독 성향이 뚜렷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베팅 시장은 사루키안의 우위를 확신하는 흐름이며 배당 이동 역시 일방적으로 기울어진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줍니다. 즉, 사루키안에게 시장 기준 83%에서 86% 승리 확률이 부여되었습니다. 댄 후커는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먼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아르만 사루키안이랑 드디어 직접 붙게 됐는데 지금 기분은 어때? 라고 물었고, 사람 싫어하는 건 원래 좀 있어. 근데 경기 다가올수록 그 감정은 좀 사라져. 우리가 서로 안 좋아하는 건 맞지만 지금은 그냥 이벤트 자체가 기대돼. 걔가 number one contender니까 그 자리 훔치러 가는 거야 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감롯 이긴 뒤에 타이틀 가는 가장 빡센 길이 사루키안이라고 했잖아. 이번에도 그 계획 그대로야? 라고 묻자 그래서 아르만 call-out한 거야. 이 싸움 내가 직접 쫓아다녔어. UFC 퍼스까지 가서 헌터 캠벨이랑 숀 셸비 붙잡고 계속 이 경기 달라고 했거든. 감롯 처리했으니까 이제 아르만 치우고 타이틀 달라고 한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어제 face-off 했을 때 직접 보니까 느낌이 어땠어? 라고 묻자 걔가 턱에 팔 뻗길래 내 바지 길이가 네 팔보다 길다고 했지. 리치 차이 꽤나. 난 전혀 걱정 안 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사루키안이 이번엔 레슬링 빡세게 한다고 했는데 너는 그걸 어떻게 봐? 라고 물었고 레슬링은 둘 다 지쳐. 결국 둘 다 피곤해지는 싸움이지. 근데 난 피곤한 상태에서도 싸울 줄 알아. 거리 유지하면 걔는 아무것도 못해. 중거리 와도 타격에서 밀려. 결국 걔 선택지는 멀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날 잡는 것뿐이야. 라고 했습니다. 사루키안이 호텔에서 만나면 인사하겠다고 했다던데 아직도 걔 싫어해? 라고 묻자 어제 봤어. 상관없어. 토요일엔 걔 대가리 그냥 날려버릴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Trash talk 네가 먼저 시작한 거 아니냐는 말 있던데 맞아? 라고 묻자 아니지. 걔가 먼저 내가 도망간다고 했어. 그때 난 걔가 누군지도 몰랐어. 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루키안이 타이틀 가는 가장 빠른 길이라 생각하는 거야? 라고 묻자 맞아. 걔가 number one contender야. 근데 타이틀전에서 빠졌잖아. 그래서 한 번 더 이겨야 하는 상황이고 big name 파이터들은 다 걔 피할 거야. 그래서 내가 직접 쫓아가서 이 싸움 만든 거야. 솔직히 걔는 나한테 고맙게 생각해야 돼. 아르만 사루키안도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입장을 밝힙니다. 댄 후커와의 대결은 정말 오래 준비된 싸움 같아 보이는데 이제 며칠 안 남았다는 사실에 어떤 기분이냐는 질문에 기분 좋아. 너무 기대돼. 드디어 후커랑 싸우게 됐고 올해 첫 경기라서 더 특별해. 후커가 이 체급에서 너랑 싸우고 싶어 했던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라고 했는데 이번 카드에서 선택지가 많았는지에 대해 응, 진짜로 그가 유일했어. 게이치랑도 싸우고 싶었는데 걔는 거절했고 후커만 수락했어 라고 말합니다. 몇 년 동안 설전도 있었는데 막상 싸움이 가까워지니까 화난 감정이 사라졌다는 말에 대해 똑같아. 그냥 이기고 싶어. 내 목표는 타이틀이니까 후커도 좋은 타격가긴 한데 지금 난 완전 다른 레벨에 있어 라고 말합니다. 데이나가 이번 경기가 number one contender 결정전이라고 했는데 이번 한 번 이기면 타이틀전 가는 거냐는 말에 그렇지. 후커 이기면 다음은 타이틀전이야 라고 말합니다. 만약 챔피언이 웰터급으로 올라가 버리면 그 사람과도 싸우고 싶은지에 대해 상대가 누가 되든 상관없어. 타이틀만 걸려 있다면 누구든 싸울 거야 라고 말합니다. 지난 경기 이후 꽤 시간이 지났는데 이번 캠프에서 새롭게 준비한 게 있는지에 대해 이번 캠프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 마지막 경기 후 거의 2년이 지났고 그동안 발전도 많았어. 나도 이번 경기가 어떻게 나올지 기대돼. 예전엔 27살이었는데 지금은 29살이거든. 완전히 다른 파이터가 된 것 같아. 훈련 방식을 더 성숙하게 바꿨다던데 지금은 더 베테랑처럼 느껴지냐는 말에 지금은 오버트레이닝 안 하려고 해. 일 좋아하니까 많이 하긴 하는데 몸이 못 버틸 때도 있거든. 전에 다쳐서 경기 못 나간 적 있었는데 이번엔 캠프 100% 소화했고 건강해. 팀이 내 몸도 잘 관리해줬고 1월보다 훨씬 좋아 라고 말합니다. 감독과 여름에 싸우지 않은 걸 지금 돌아보면 후회되냐는 질문엔 그때 이슬람이 타이틀 내려놔서 타이틀 줄 줄 알고 그 싸움 안 받았어 라고 말합니다. 일리아랑 같은 조지아 출신인데 서로 trash talk도 많았잖아. 그런 게 좀 어색하진 않냐는 말엔 그냥 미디어 게임일 뿐이야. 조지아 사람들은 일리아 응원하고 아르메니아 사람들은 나 응원하지. 조지아에 아르메니아 사람들 많고 내 친척들도 거기 살아. 조지아 사람 중 10에서 15%는 나 응원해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경기 끝나고 몸 괜찮으면 1월 타이틀전에 단기간 준비하고 나갈 수 있냐는 말에 후커 이기고 안 다치면 바로 나갈 거야. 타이틀전은 절대 놓치면 안 돼. 평생 한 번일 수도 있잖아 라고 말합니다. 후커를 쉽게 이기면 1월에도 뛸 수 있겠냐는 말에 타이틀전이라면 당연히 싸워야지 라고 말합니다.
시계 컬렉션 영상이 화제였는데 지금 찬 시계도 멋지다며 가장 좋아하는 시계는 뭐냐는 질문에 브랜드마다 달라. 롤렉스는 브루스 웨인 좋아하고 오데마는 스틸 모델 좋아해. 근데 제일 좋은 시계는 아직 내가 못 가진 시계야 라고 말합니다. 이슬람이 최근에 찬 시계 봤냐며 그 시계 갖고 싶냐는 질문에 그 시계 나도 있어 라고 말합니다. 예전에 분노 조절 프로그램도 받았고 이번 UFC 322 분위기가 살벌했는데 UFC에서 조심하라는 말 들었냐는 질문에 아니, UFC는 그런 말 안 해. 뭐 하라고 하지 말라고 지시 안 해 라고 말합니다. 함자트가 이번에 코너에 서냐는 질문에 응, 함자트 내 코너야 라고 말합니다. 후커가 takedown 방어 잘하는데 grappling 싸움 가면 어떨 것 같냐는 말에 상대 경기 다 분석했어. 어떻게 일어나는지도 봤고 그걸 막는 훈련 많이 했어. 토요일에 보면 알 거야 라고 말합니다. 항상 주변에 아르메니아 사람들 많잖아. 그런 응원이 너한텐 어떤 의미냐는 질문엔 난 응원받는 게 힘이 돼. 누구는 부담될 수도 있는데 나는 아니야. 오히려 그런 게 더 좋아. 그리고 그 덕분에 돈도 더 벌 수 있지. 일리아에 비해 네가 가진 강점이 뭐냐는 질문에 기술이 더 많아. 특히 킥싸움이나 레슬링은 내가 더 낫지 라고 말합니다. 일리아가 웰터급으로 가면 후커 이긴 너는 바로 타이틀 받을 자격 있냐는 질문에 당연하지. 상대는 아무나 좋아. 할로웨이, 게이치, 패디 다 괜찮고 찰스는 최근에 졌으니까 줄 서야지 라고 말합니다. 백악관에서 경기하고 싶은 파이터들이 많은데 너도 그중 하나냐는 질문에 아니, 난 장소 상관없이 타이틀만 따면 돼 라고 말합니다. 카타르 첫 방문인데 어땠냐는 질문에 카타르 진짜 좋아. 깨끗하고 날씨도 좋고 사람들도 다 친절해. 몰도 가봤고 경기 끝나고 며칠 더 있을지도 몰라 라고 말합니다. 올해 첫 경기인데 많이 바뀌었다고 했잖아. 지금의 너는 뭐가 달라졌다고 느끼냐는 말엔 훈련하면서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보긴 어려워. 파이터로서 얼마나 달라졌는진 토요일에 봐야지. 근데 멘탈은 확실히 달라졌어. 예전엔 감량이나 인터뷰도 너무 귀찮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냥 다 편해졌어 라고 말합니다. 후커가 네 레슬링을 하이킥으로 제압하겠다고 하던데 그 말에 대해 하이킥으로는 레슬링 못 막아 라고 말합니다. 멋지게 피니시해서 타이틀 경쟁자들 다 제끼고 확실하게 어필하고 싶냐는 질문엔 그럼 피니시하고 싶지. 근데 억지로 쫓진 않아. 25분 있으니까 기회는 분명히 와. 그걸 내가 잡으면 돼 라고 말합니다. 혹시 패디 핌블렛이 너보다 먼저 타이틀 도전하면 놀랄 것 같냐는 말에 아니. 차엘 소넨은 이 경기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댄 후커가 아르만 사루키안이랑 붙는다는 발표가 나왔어. 관객이 원하는 걸 주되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주는 딱 WWE식 방식이었지. 사람들은 패디 핌블렛, 저스틴 게이치, 사루키안 셋 중에서 조합을 계속 상상했는데 그 누구도 댄 후커는 얘기 안 했거든. 근데 막상 듣고 보니까 이 조합이 제일 잘 맞아. 딱 맞는 매치업이야. 처음부터 후커는 소외돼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정답이 된 거야. 그리고 만약 후커가 이기면 타이틀전까지 밀어줄 바람이 확 불 거야. 어떻게 이걸 우리가 놓쳤지 싶을 정도야. UFC 라이트 헤비급 6위 자마하 힐은 이 경기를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아르만이 이길 것 같아. 뭐 할지 뻔히 보이잖아. 걔는 상대가 누가 됐든 상관 안 해. 댄 후커는 팬들 위해 싸우는 스타일이고 멋진 경기 보여주려고 하지. 근데 아르만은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써. 그냥 달려들어서 잡으려고 할걸? 종 울릴 때까지 말 그대로 붙잡고 늘어질 거야. 댄이 초반에 뭔가 세게 맞춰서 흔들리게 하지 않는 이상 진짜 지루한 싸움 될 수도 있어.
UFC 라이트급 12위 베닐 다리우쉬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르만 상대로 댄이 유리할 만한 포인트가 잘 안 보여. 굳이 뽑자면 댄은 진짜 근성이 있는 타입이니까 주먹 싸움 되면 거기선 잘할 수 있어. 근데 굳이 아르만이 그 싸움을 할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이번 경기는 아르만이 이길 것 같아. UFC 여성 스트로급 12위 파이터인 파티마 클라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르만 사루키안, 난 진짜 그가 일리아 토프리아랑 붙었으면 좋겠어. UFC 페더급 14위 데이비드 오나마는 난 댄이 이길 것 같아. 댄 후커, 더 행맨을 택한다. MMA 그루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르만 사루키안이 댄 후커랑 붙는 메인 이벤트야. 나 댄 후커 진짜 좋아하는 파이터 중 하나인데 이번엔 아르만 사루키안이 이긴다고 본다. 사람들이 감롯이랑 붙었을 때 댄 후커가 좀 밀렸다고 말하긴 하는데 솔직히 그거 누가 이겨도 이상할 경기 아니었거든. 게다가 요즘 댄 후커 takedown 방어나 스크램블 능력 진짜 많이 좋아졌어. 근데 감롯이 하는 스타일은 솔직히 누워있는 것보다 계속 up down 반복하는 스타일이라서 오히려 그런 스타일이 상대한테 더 낫기도 해. 감롯은 상위 포지션에서 pounding도 약하고 submission 시도도 별로 없는데 아르만은 다르거든. 아르만은 top에서 무조건 데미지 주는 스타일이야. 올리베이라 상대로도 그랬고 진짜 그라운드에서 깔고 패는 게 가능하단 말이야. 물론 올리베이라한테 guillotine, triangle 몇 번 잡혔지만 그 와중에도 계속 위에서 때렸어. 댄 후커가 팔 두 번이나 부러진 채로 이번에 복귀하는 것도 좀 걱정되고 사루키안이 이런 애랑 5라운드면 페이스적으로도 차이 날 거야. 게다가 아르만이 마카체프 상대로 가장 힘들게 grappling 했던 상대야. 그게 몇 살 때냐? 23살 때였지. 지금은 더 성장했지. 물론 조아킴 실바랑 붙었을 때 좀 흔들린 건 있었지만 그런 스타일의 짧고 단단한 타격가가 사루키안에겐 좀 더 까다롭긴 해. 근데 댄 후커는 그런 타입이 아니야. 크고 길쭉한 체형이란 말이지. 그래서 난 아르만이 두 번째나 세 번째 라운드쯤에는 마운트에서 ground and pound로 TKO 낼 거라고 본다. 결론은 아르만 사루키안 TKO 승, 두 번째나 세 번째 라운드쯤에 끝날 듯. 경기 결과에 따라, 퍼포먼스에 따라 둘 중 한 명은 타이틀 contender로 치고 올라갈 발판을 만들고 한 명은 크게 밀릴 수 있는 갈림길 경기입니다. 팬, 선수, 베팅 시장까지 모두 사루키안 쪽으로 기울었지만 후커가 어떻게 경기를 풀어갈지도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사루키안의 예상대로 흘러갈까요? 아니면 후커가 이변을 만들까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